기역 니은 디귿 미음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나는 피 부는 사나이 걱정 하나 없는 떠돌이 은빛길이 하나가.
야, 울산 동부초등학교에 이렇게 좀 똘똘하게 생긴 친구가 있네요.
지금 모자 보세요. 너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 이거 무슨 모자예요?
네.
멜탄 모자예요.
메타 모자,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제요.
작품 이름이 뭐예요?
그냥 멜탄 모자예요.
메타 모자.
그게 메타 모자?
네.
왜 만들었어요?
그냥 쓰고 다니려고 만들었어요.
쓰고 다니려고. 그럼 문제 잘 풀 자신 있어요?
네.
오케이, 그럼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네.
어.
자, 문제 드릴게요.
자, 문제.
맞춤법을 맞추는 퀴즈예요. 눈에서 나오는 진득진득한 액인 이것에 알맞은 단어는 눈곱인지 눈곱인지.
2번.
1번, 2번.
1번, 1번. 2번. 2번 아니.
하나, 나머지 친구는 조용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1번.
1번.
1번. 2번 했는데 1번으로 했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바꿨어요.
어, 눈곱은 발음 같고 눈곱이라고 쓰- 어...
쓸 것 같아요?
아 그냥 눈 2번 할게요. 2번.
2번 또 바꿨어요.
2번이요. 아, 바꿨어요.
변덕스러운 친구야.
자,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와! 아!
아,
아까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발음상에서는 눈곱으로 하고 원래 맞춤법은 눈곱이 맞습니다.
아우, 왜 바꿨어? 왜 바꿨어? 맞췄는데, 원래.
아깝다.
아, 너무, 안 그래도 여기 눈곱 꼈네, 지금. 아우, 진짜. 한글이 목숨.
목소리다! 아니, 어디서 노래 소리가 나는데요?
와, 여기 뭐 합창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노래를 정말 너무 잘해요.
와, 오, 깨꼬리 같아, 진짜. 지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실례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리 질러! 아, 아이, 우리 합창단 자랑 좀 해주세요.
예. 아, 저희 동부초등학교 고운소리 합창단은요, 어, 올해 나라사랑 합창대회에 울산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우!
예.
우와.
대상?
네네.
그 대상이 1등 아니에요, 1등.
아니, 어쩐지 여기 뒤에 보면은 대상, 네, 이거 있어요.
네. 예. 예.
우와.
음.
아니, 선생님께서 잘 지도를 해주셔가지고 대상 받으신 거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제, 저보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잘해줘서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야, 진짜 멋있네요.
와, 멋있습니다.
네, 네.
대상을 받은 친구들 중에서 이 한글 퀴즈를 잘 푸는 친구들이 있겠죠?
대상 받았습니다. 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공부도 잘합니다. 그 특히 한글, 예, 한글 저는 정말 믿습니다.
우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우리 편이에요, 우리 편.
안녕하세요. 저는 동부초등학교를 다니는 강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동부초등학교 육 학년 육 반 반장 최동호입니다.
반.
동희는 반장, 부반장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부반장.
부반장, 야, 겸손하잖아요.
와.
부반장인데 얘기 안 했는데 친구는 인사할 때 반장입니다. 바로 이제 인사를 했어요.
자신 있는 겁니다.
강조를 했거든요.
네, 네, 네.
둘 다 자신 있어요?
네.
선의의 경쟁이에요.
네.
이거 잘 맞추면 문화상품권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바로 문제 바로 한번 주세요.
네. 이실직고의 뜻은 1번 사실 그대로 고함, 2번 정해진 길을 그대로 감.
자, 생각했나요? 아, 동희 약간 눈빛이 좀 흔들리는데? 잘 찍어도 돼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1번.
어, 둘 다 1번.
와, 둘 다 1번입니다.
제발, 동희야.
자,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아. 동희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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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우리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잘해요.
저기 죄송한데 따라하지 마세요. 우리가 먼저 했거든.
아니,
동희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화이팅!
자, 세 번째 문제.
마침내와 뜻이 다른 단어는 무엇일까요? 1번 끝끝내, 2번 비로소, 3번 더더욱.
자, 잘 생각해 주세요.
좀 헷갈리긴 하죠. 한 가지 단어가 뜻이 좀 다릅니다.
다른 단어를 골라야 돼. 다른 단어를. 자, 준비됐어요?
네.
자, 어, 씩씩해요.
잘하죠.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3번.
자, <laughs> 이 모양 흔들렸습니다.
몇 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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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3번과 2번.
네. 와, 흥미진진합니다.
3번, 2번. 아, 동의, 동의. 2번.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와.
저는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제 팀으로 뽑겠습니다.
와.
와, 좋습니다.
아니, 물론 문제를 틀리긴 했지만, 오늘 이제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면 되는 거예요. 맞죠? 마지막까지 동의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이기자. 화이팅! 화이팅!
저는 동부초등학교 5학년 2반 지혜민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저는 동부초등학교 5학년 3반 정홍주입니다.
홍주 친구.
어. 거두절미하게 바로 문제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바로 드릴게요.
자.
기읍, 디귿, 티읕이 무너지랴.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자, 잘 생각을 해주세요.
초성을 맞추는 퀴즈죠.
생각했어요? 했어요? 어, 약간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쌓은 것들은 한, 한꺼번에 무너지지 않는다. 뭐 그런 뜻이죠.
음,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좀 공을 들이고 그렇게 해야 돼요.
어, 공을 들이면서, 네.
예. 예, 공을 좀 들이면서 이렇게 맞춰야 되거든요. 보통 이제 뭐 수학여행 가면 이제 막 경주에 탑들이 많잖아요.
<laughs>
예. 아마 봤을 것 같아요. 이제 정답을 뭐, 예, 맞출 것 같습니다.
네. 거의 거저먹기로, <laughs> 네.
자, 정답 하나, 둘, 셋 한번 큰 목소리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공부터.
와, 네.
공든탑. 공든탑.
자, 정답 바로 공개할게요. 정답은 공든탑입니다.
공든탑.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확실히 공을 좀 많이 이렇게 좀 들여야 돼요. 그렇죠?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한 소끔의 뜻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서로 서로 저마다 2번 한 번 끌어오르는 모양.
한 소끔. 자, 1번, 2번 생각해 주시고요. 자, 정답 하나, 둘, 셋.
2번.
1번과 2번. 혜빈이는 1번을 선택했어요. 왜요? 왜 1번 선택했을까?
아, 느낌입니다.
아, 느낌이에요.
<laughs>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찍었어요. 2번이었습니다. 아,
맞췄습니다.
우리 혜빈이는 수고했어요.
자나 깨나 잊지 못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잘 때도 생각나고 깨서도 생각난다라는 뜻이죠. 1번 기사회생, 2번 오매불망.
자, 정답 정했어요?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1번.
1번 기사회생. 자, 정답을 만나보겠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2번이었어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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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불방이었어요.
네. 오.
오메, 어떡해야.
네. 오매불망은 잘 때도 생각나고 깼을 때도 잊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음, 오늘, 예, 계속 생각이 나겠네요.
네.
보니까 틀려가지고.
<laughs> 이, 이 사자성어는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네.
고생했어요. 박수. 그냥 가기 좀 아쉬워가지고 합창단에 보통 이렇게 끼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춤도 잘 추고.
그럼 지금부터 무반주로 춤 잘 추는 친구 딱 두 명만 뽑을 건데 자 지금부터 댄스 시작!
와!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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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오, 잘한다, 잘한다.
박수. 와.
와.
이제 두 친구 춤을 제일 잘 추는 친구 두 친구예요.
너무 잘 췄어요.
너무 잘 추더라고요.
네.
이 친구들에게 기회를 한번 드리고 싶은데 문제 바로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말을 다듬는 퀴즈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라는 뜻의 신조어 세젤예의 순 우리말로 바꾼 것은 무엇일까요?
오. 자.
1번 아리답, 아리답다 2번 불미하다.
자, 생각해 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번호로 얘기해 주세요. 하나, 둘, 셋.
1번!
자, 둘 다 1번.
왜요? 2번은 좀 안 좋은 뜻 같았어요?
네. 할머니도 아, 아리따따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어, 들었어요.
맞습니다. 네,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1번 맞습니다.
똑순이다. 오.
오,
이제 예, 세젤예보다는 아리답다 이렇게 많이 써- 써주세요.
정말 아리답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네.
세젤예 안 됩니다.
예, 세젤 아리답다, 아리답다.
네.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채 익지 않은 과일을 뜻하는 우리말 단어는 무엇일까요? 1번 똘기, 2번 채날.
자, 정답 생각해 주시고요.
좀 어렵죠?
네, 좀 어려워요. 자, 하나, 둘, 셋.
1번.
1번?
1번.
오, 약간 2, 1번 이렇게 한 것 같은데. 1번, 1번. 정답 만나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어, 약간 이 친구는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았어.
명성이나 명예가 헛되이 퍼진 것이 아니라는 뜻으로 이름날 만한 까닭이, 까닭이 있음에 이르는 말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1번 명불허전, 2번 마이동풍.
자, 정답 생각해 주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두 개 다 들어봤어요?
어떤 거 들어봤어요?
저 1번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어떤 의미예요?
저요? 드라마 이름이었던데.
아, 드라마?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허준을 잘못한 거 아니에요?
자, 정답 만나봅니다. 하나, 둘, 셋.
2번.
2번.
둘 다 2번.
2번이요.
뭔가 허전하네요.
2번?
예.
자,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정답. 1번입니다.
어, 우리 두 학생이 선택한 마이동풍은 어, 말 마자에 귀 이자에 동쪽으로 바람, 바람이 분다라는 뜻으로 말을 말해도 이쪽으로 흘러나간다는 뜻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둘 다 마이동풍한 거예요.
네. 네. 말해도 귀 쪽으로 흘러나간다. 말을 헛되이 듣는다라는 뜻입니다.
아유. 아쉽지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잠깐만요. 근데, 하지만 제가 문제를 풀다 보니까, 어, 이 친구가 아주 똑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 편으로 제가 선택하고 싶습니다. 우리 편으로 같이 결승전 가도 될까요?
싫다고 합니다.
같이 갈래요? 안 갈래요? 결승전 우리 편으로 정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오케이. 댄스 발사, 댄스 발사. 하나, 둘, 셋, 넷. 우, 자, 구. 우리 다 할 수 있어. 우리 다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글을 사랑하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